불교의 10대 지옥에 대해 2분 안에 알아보자. 초왕지옥 심판의 시작. 죽은 자는 먼저 초왕지옥에서 심판을 받는다. 생전의 죄업을 조사하고 이후 받을 형벌이 결정된다. 둘째, 검수지옥 가시나무 형벌. 이곳의 나무는 잎 대신 날카로운 칼날로 덮여있다. 죄인은 이 나무를 오르내리며 온몸이 찢기는 고통을 받는다. 셋째, 혈지지옥 피의 늪. 피로 가득 찬 연못에서 죄인은 끝없이 허우적거리며 빠져든다. 특히 살생을 많이 한 죄인이 떨어지는 곳이다. 넷째, 화탕지옥 끓는 물속 형벌. 죄인은 펄펄 끓는 불길과 물속에서 삶아진다. 몸이 녹아내려도 다시 회복되어 같은 고통을 반복한다. 다섯째, 한빙지옥 얼음 속 고통. 영하의 혹독한 추위 속에서 죄인은 얼어붙는다. 살이 갈라지고 움직일 수도 없는 고통이 이어진다. 여섯째, 검풍지옥 칼날 바람의 형벌. 칼날 같은 바람이 끊임없이 몰아치며 죄인의 몸을 갈갈이 찢는다. 피할 곳도 없고 고통은 끝없이 반복된다. 일곱째, 산형지옥 무너지는 돌산의 형벌. 죄인은 거대한 돌산이 무너져 깔리는 고통을 반복해서 겪는다. 압사당한 뒤 다시 살아나고 또다시 깔린다. 여덟째, 압살지옥 거대한 돌에 눌리는 형벌. 죄인은 커다란 바위에 깔려 몸이 으스러진다. 그러나 죽을 수 없고 같은 형벌이 무한 반복된다. 아홉째, 화산지옥 불타는 산에서의 고통. 이곳에서는 타오르는 불산을 끝없이 오르내려야 한다. 불길이 몸을 덮쳐도 벗어날 방법이 없다. 열째, 환생대기지옥 환생을 기다리는 것. 모든 형벌이 끝나면 죄인은 업에 따라 새로운 생을 받기 전 이곳에서 기다리게 된다. 이렇게 10대 지옥은 인간이 지은 죄에 따라 각기 다른 형벌을 내린다. 환생을 하더라도 전생의 업보는 사라지지 않으며 결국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다.